상황인데 회장님, 아 제가 이쪽에서 이, 이 분야에서는 제가 제일 밥그릇인데 이거는 좀 어떻게 좀 해야 하지 않겠냐고 그러면은 바로 얘기해주지.
호솔 식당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정신 갱게 이기선 눈 호솔 부쩍 단가게 왔음.
그래요? 뭐 내가 도와줄 일, 이, 그래요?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. 뭐 네가 좀 양보하고 양보할 거는 내 내가 가져갈 건 가져가. 이렇게 네 단도리를 쳐주잖아. 그럼 그게 어, 어,
맹심 없어.
어,
급하게 회전하는 이유다.
아. 그럼 터닝 포인트야. 이게 뭐냐면 이게 그, 그 아우님 더 잘 알지만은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고 그잖아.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때 행복한 거 아니야? 아니, 아니 내가 좀 뭐 말이 좀 이상할 수도 있. 어, 내가 어 내가 하고 싶은 거. 그럼 그렇지. 그거 그거 그거. 그 내가 워- 월급쟁이 하는 사람들은 항상 물어보는 게 뭐- 그거거든. 꿈이 뭐냐고. 그럼 막 씨발 그런 질문 하지 말래. 대가리 아프니까 막 <laughs> 아니 나 씨발 괜히 질문해다 괜히 욕 욕 들어 처먹고 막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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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막 어떻게 인생이 맨날 욕 들어 처먹는 거요. 아니 나는 본인을 위해서 물어봤잖아. 막 아니 아우님은 이해할 거야.
백십 킬로미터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입니다.
내가 뭔 얘기하는지. 내가 얼마나 아니 씨발 막 직장생활 겁 어. 어, 그래. 아유, 너 내가 보험 파는 사람도 아니야. 뭐 내가 자동차 파는 사람이 티비 파는 사람. 아니, 너 내가 보니까 직장생활 열심히 하는데, 아니 꿈이 뭐냐고. 한 달에 오백만 원 받는데 그래? 그럼 꿈이 뭐냐고. 아니 내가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. 그 평생 야 씨야. 아, 씨. 그 내가 우리 어, 그 어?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입니다.
아니 우리 애들 어? 아니 아니 그 참 그런 거.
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이유다.
아 그러니까 대부분 머리 아프니까 대부분이 그러니까 이제 나오님도 알지만은 그 인생의 막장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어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입니다.
그게 그게 막 뼈를 묻는다. 회사에 뼈를 묻는다. 아니 그 자체가 웃긴 거야. 나 그런 말 쓰지 말라고 하거든. 그 막장처럼 사는 거잖아. 뭐 뼈를 묻어서 어?
호솔 식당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이유다.
아니 나, 예, 그냥 거기서 주는 대로 그 돼지 사육장 안 가봐서 그런 거요. 나나 아우님은 있잖아. 그 제주흑돼지 사육장 딱 들어가잖아. 갑자기 조용해져. 그 막사가 겁내 시끄럽거든, 아우님. 원래 바깥에 들으면 겁내 시끄러워. 근데 우리 나나 아우님처럼 이렇게 배 나온 사람이 딱 들어가잖아. 돼지들이 아, 이게 약육강식의 세계잖아. 걔네들은 아는 거야. 내가 죽을 야 아우님 포르스 형수에 딱 있는데 갑자기 기관총 메고 있는 막 몇 명이 딱 들어왔어. 어? 야 너 딱 했는데 그러면 뭐요? 너 이- 대가리 빵꾸나는 날이잖아 이거. 그잖아. 아니 애들이 그걸 안다니까. 이 그 그러니까 뭐 아니 얘 어 그렇지. 빼짝 마른 사람이 들어가잖아.
성님 일 킬로미터 앞 졸았구나야.
그냥 한번 쳐다보고 그냥 꿀꿀 지들 하다 어 그냥 지들 어 어?
눈이 막 꼬마 정신 갱게 이기선 눈 호솔 부쩍 단가게 왔음.
아 진짜야. 동물이 예를 들어서 뭐 미저나오나 이런 애들 있잖아. 키가 보이지도 않는 애들 있지. 딱 들어가 봐. 아 그냥 무시한다니까. 아 돼지들 진짜 무시한다니까. 자기보다 체격이 좀. 근데 우리 같은 사람 문 열고 들어가면 진짜 빈말 아니고 으 조용해. 그 막 몇백 마리가 있는데.
오백 미터 앞 졸았구나야.
어, 아니요.
눈이 막 꼬마 점심 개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어? 어?